오늘은 혼자 촬영 가고 있어요. 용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용산역 올라갈게요. 카카오 프렌즈 직진하면 카드 가챠가 나옵니다. 근데 여긴 좀 비싸요. 후퇴 후퇴. 그리고 여기 스토리웨이라는 편의점이 몇 개 있는데 이렇게 들어오면 또 가챠가 있습니다. 오빤쭈 삼천 원. 이제 일 번 출구로 나오면 아이파크몰이 나오는데 여기는 일단 지나쳐줍니다. 영풍문고 쪽으로 갈게요. 바로 옆에 있는 리빙파크 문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가챠파크가 나와요. 두둥. 여기가 가챠파크입니다. 어, 라푼젤. 응? 이거 좀 귀여운데? 아까 봤던 오빤쭈. 여긴 사천 원. 여기 나와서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갑니다. 음. 육 층으로 올라오시면 팝마트가 보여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가챠가 많이 나오는데 여긴 산리오랑 포켓몬 위주로 있는 것 같아요. 미니 뽑기도 있네요. 그리고 실바니안 같은 거 구경하면서 가다 보면 키오스크 쿠지가 나옵니다.
이렇게 여기서 한번 고르는 거 언니.
그리고 바로 옆에 가챠랜드가 있습니다.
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
요거 해볼게요. 짱구 매지시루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이게 뭐지? 요것도 해볼게요. 공룡 짱구.
상품이 나왔습니다.
헉!
재도전을 원하시면
나 유리 나왔어. 유리. 가챠랜드 나와서 여기 돌계단을 올라가 줍니다. 그러면 토토로가 나오거든요. 여기 옆길로 가면 인형 뽑기랑 가챠가 또 나옵니다. 오. 헉! 이거 너무 비싼데? 귀여워. 랜덤 가챠 한번 해볼게요. 랜덤 가챠. 이게 뭐지? 일단 이 길 따라서 가다 보면 여기 리멘트 자판기랑 동전 가챠가 나옵니다. 그리고 돌계단 다시 내려가면 닌텐도 샵이 나오는데 여기서 커비 구경 조금 하고 동물의 숲.
교동이, 레미. 제가 어제 왔을 때 여기 언제 오려나가 있었거든요.
이거 다 괜찮고, 근데 동물 말고 이거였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것도 하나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
이게 다 괜찮다. 나는 근데 이거 아니면 이거.
무거운데? 무거워.
무거워? 네.
가챠통 같아, 가챠통. 가챠통.
음, 진짜 작다.
오빵 가챠통. 귀여워. 이 정도면 큰 거 아니야?
생각보다 작은데?
그래? 얼마나 큰 걸 생각했어?
너무 작은데?
한 번 더. 이거 캡슐 나와야 되는데.
이게 양이 많아. 이게 양이 많아.
여기 찍어줘.
이게 양이 많아.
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
빨강색으로 본 것 같은데?
캡슐 같아, 캡슐.
빨, 빨캡이야?
어, 그러네. 빨간색 캡슐. 아, 아, 난 이게 생각보다 작은데?
<laughs>
아니, 근데 이렇게 옆에 같이 앉혀놓으면 귀여울 것 같잖아.
귀엽다.
있으면 한 번 더 하려고 했는데 없네요. 초밥 가챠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
오, 계란 초밥. 귀여운 계란. 맹구 콧물. 아까 지나쳤던 바로 거깁니다. 근데 처음에 왔을 때보다 금액이 올라간 것 같아요.
키티 오천 원이야. 제가 또 어제 이 랜덤 가챠도 했었거든요. 여기서?
에러인데? 어, 됐다. 됐다.
그냥 조그마한 가챠.
뭐 나왔어?
키티인데?
어?
키티?
오히려 좋아.
왜 이거 테이프 안 돼 있냐? 왜 테이프 여기 뭐야?
헉! 중고다.
잠깐만. 테이프 왜 여기 붙어져 있어?
중고다, 중고.
오! 어? 에?
응?
이거 뭐야? 하와이 키티야?
어, 좋은데?
뭔가 하와이 키티처럼 <laughs> 생겼어.
좋은데 뭐야?
귀여운데?
그지? 이게 중고네?
그러게.
뭐지?
왜 나한테 중고를.
귀여운데?
근데 뭔가 제일 구린 거 나온 것 같은 느낌이지?
아, 이건 컬러면 진짜 예쁘겠다.
응.
그지?
뭔가 다른 애들이 더 예쁜 느낌이네. 그치만 마음에 들어.
응. 이천 원이면 잘했네.
얼마짜리지 이거? 금액이 안 나와 있네.
또 에러 뜨는데?
나는 왜 맨날 한 번에 안 돼?
됐다, 됐다, 됐다.
어, 이건 그래도 정상적으로 붙어있다.
더, 더 봐봐. 뭐야?
응?
응?
냥코 센세. 냥코. 이 종이 하던데. 종이 접기 하는 냥코인가? 우와. 이 세 번째, 아, 네 번째 거 나왔어.
귀엽다.
어, 너무 큰, 너무 큰데? 아, 어? 어? 어, 같은 시리즈. 아, 같은 시리즈 빨간 거. 귀여운 거 나와라, 귀여운 거. 아, 또 커? 왜 또 큼직해? 아, 근데 별로일 거 나올 것 같은데. 하지 말까? 아, 또 구린 거 나올 것 같아. 아, 공주 말고. 오, 작은 거. 오, 작은 거. 뭐지?
응. 선물, 자라. 어? 여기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면 여기 또 가챠가 있는데. 아, 오늘 이마트 쉬는 날인가? 이마트 쉬는 날인가 봐요. 여기, 여기 숨겨진 이쪽 옆에도 가챠가 몇 개 더 있어요. 응.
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
아! 아.
상품이
아.
나왔습니다.
아.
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. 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
카드도 말아먹네.
짱구. 랜덤 가챠 먼저. 여기 건전지도 들어있거든요? 건전지도 들어있는데 작동이 안 돼요. 꾹 눌러도 안 되고. 근데 문제는 나 이거 하나 더 있어. 귀엽게 생겼는데 안 되네. 다음. 어, 종류 왜 이렇게 많아? 고양이. 고양이. 너무 귀여운데? 똥꼬? 이거 혹시 똥꼬? 응? 귀여워. 얘 더 귀엽다. 랜덤인데 중복으로 고양이 똑같은 거.
헬로키티. 약간 하와이 키티처럼 생긴 헬로키티. 다음 까만 거 뭐더라? 냥코센세. 이 마지막 게 귀여운 것 같아. 개구리도 귀엽고. 근데 네 번째 거 나왔어요. 종이학. 종이접기하는 냥코센세. 다음. 어? 미미? 포켓몬, 에? 백 엔? 백 엔짜리 가챠가 있단 말이야? 오, 단단하네. 마치보케 가챠 시리즈. 짠. 여기 안에 가챠 캡슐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흔들면 소리가 납니다. 짠. 어제 갔을 때 하나 더 할걸. 작은 캡슐이 너무 탐나. 아니, 초밥 키링. 이거 유튜브로 보고 좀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용산에도 있길래 하나 뽑아봤어요. 헉! 아니 뭐야, 가방도 메고 있어. 안녕 여러분, 안녕. 계란이에요. 아이고, 어, 누워있어라. 이제 남은 거는 다 짱구. 제가 또 매지시루를 참 좋아하잖아요. 갖고 싶은 거 토끼, 흰둥, 아니 흰둥이가 아니고 짱아, 수지 했는데 수지 나왔어요. 수지. 너무 예뻐. 너무 귀여워. 수지. 살짝 도색 미스가 있지만 이 정도는 뭐 괜찮아요.
어, 수지도 누워있어라. 처음에 나온 게 유리. 이야, 이거 아직 극장판 개봉을 안 해가지고. 개봉 안 했죠? 근데 철수가 귀엽네. 철수랑 맹구. 난 유리는 좋아해. 이 청록색이 너무 예쁘잖아요. 유리 머리 색깔이랑 너무 찰떡이야. 크앙. 그리고 훈이. 오, 오 괜찮은데 퀄리티? 크앙. 이건 중복 언젠가 또 나중에 이벤트를 하게 되면 쓰겠습니다. 짱구. 귀여운 짱구. 순서가 이게 더 귀여울 것 같아. 좋아요.